와, good song. 다시 해요. 아, 나도 쉬운 노래인데.
제 점수는요, 백 점 만점에 만점입니다. 초딩들이 노래하는 거 제일 좋아하나 봐.
내 아름다운 이 세상에서 당일 만나기 위해 살아가.
아, 슈퍼스타 K에서 평가하는 사람들의 심사위원들이 이런 기분이었을까?
이들은 그렇게까지 비우자. 빙글 눈을 돌려가며 이런 엿같지만 이 세상에서 바로 옆을 향해 나가며 몸을 주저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함께 외쳐보자.
이거 노래 뭐야? 경극이야?
영양이 바보 멍청이 같지만 헤이 야야야야야 헤이
헤이! 자우림 노래야? 헤이가 많이 들어간 걸 보니? 헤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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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우리의 모두 같이 박수.
마이크가 너무 작아요. 마이크가 왜 이렇게 작노?
널 위한 건가 날 위한 거지 하나 넌 더 걸려 누군가에 더 큰 어깨 제발 글로 갈래.
가사가 하나도 안 들려.
내가 나쁠래 모자 쓰고 말해.
어, 그렇지만 노래는 뭔가 좋은 것 같아.
징그리 오지마. 너와 함께 이 순간을 불안해.
더 다지 더는 가라.
연속에 연속 내가 부족하니 미안해.
더 다다. 좀 비슷하지 않아요? 약간? 창법 따라하기.
몸을 주저 아무런 것도 쉬지 말고 함께 외쳐보자.
세상에서 밥도고? 이게 그, 그게
영양이 바보 멍청이 같지만
이거 아까 누가 부르지 않았어?
야야야
너 이거 아까 부른 애 아니야?
야야 양이도 나무에 올라.
<laughs> 노래 부르는 거 진짜 좋아하네 얘. 와, 뭐야? 이거 무슨 노래야? 이건 뭔 노래예요? 와, 이 노래 뭐야? 몰라. 와, 이거 두 손. <laughs> 이거 존내 쩐다. 아, 나한테 Downtown Baby라고 했어? 존나 지리네. Downtown Baby야. 뭐 이랬다고? 와, 씨발. 라이브 인증 지리고요. Downtown Baby야. 다운 아니 그냥 잠깐만. 가, 대답해준 게 아니라 이거 노래 가사가 들어가잖아. Downtown Baby야라고. 아니 노래 가사에 있는데? Downtown Baby야. 이게 운 좋게 나온 거 아니야? 내가 물어봤을 때? 이거 노래 가사가 뭐예요? Downtown Baby야. 나온 거 아니야? Downtown Baby야.
이 노래는 Downtown Baby야. 밤하늘의 별이야. 이 노래는 데이비 디마트 Downtown Baby야. 이 노래는 Downtown Baby야. 나는 외국 노래 Uptown Baby를 좋아해요. <laughs> 아, 죄송. 노래 들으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가요 탑텐이라네. 우리 동년배들 다 한 최신 유행가.
And now the end is near.
음. 야, 이거 무슨 일이야?
My friend, I say it clear.
이거 파벨로프인가?
I stand my case, only terms are there.
그 누구야? 저거, 아! 이 노래 뭐지? 들어봤는데?
I've lived all life that's
<laughs> 자동차 광고래. 갑자기 분위기 라따뚜이래. 아, 개웃겨. 웃겨가지고 씨발 소름이 돋네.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아, 잘 부른다.
I did
에스유브이 창문 내려간대. 창문 내려가면서 딱 멋지게 팔 걸고 딱 어떤 중년 배우 나와서
what I had to do, and so it's through, without exemption. Along the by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애니 노래 다 광고. Breakfast 먹어야 될 것 같다. 에스유브이 타면서
I'm sure you knew when I did all more than I could chew.
에스프레소 두 개 타서 진하게 커피 마셔야 할 것 같아. 영어신문 옆자리에 올려두고 에스유브이 검은색으로 진한 색 타야 된대. <laughs> 와, 클라이막스. 속도 최대로. <laughs> 아, 맞아, 맞아. 인정해. 도로에 나 혼자.
죽은 사람들이 괴물이 돼서 살아났어.
뭐야, 이건 또.
괴물이 돼서 괴물이 돼서
미쳤네. 와, 컨셉까지?
아 아 아 아 아.
와, 라이브야?
마음이 붕 떠 여기 밑도 위도 윈도우도 없어. 하늘의 팔상이야. 너의 눈을 내가 돌부처럼 보일 테니까 난 복도 like 풍선 툭툭 떨어져도 밑에는 쿠션 아니 모션 바람이 날 모셔 상품이 되어버린 나의 모션이야.
어, 라이브는 아니군.
어쩌고 저쩌고 아 님 때문에 모르겠잖아요.
아니군.
어쩌고 저쩌고 아 님 때문에 모르겠잖아요.
<laughs>
어떻게 보고 있어. 난 타고 떨어지도 마중 펴펴 버린.
날개를 타고 지쳐 그것들의 위로 비행 아니 비행하며 뛰어 그림들을 들어받고 바람이 발등 위로 불어도 푸르구나. 우리들은 두 날개로 날아가는 중 right 먹구름 구름 랩스키리 Final premise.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싶어. 나도 모르게 춤춰 나의 말을 다시 귀들어왔어. 이번에 시편 만물에 대한 감사 여전 내게 거짓 여러 개를 그게 뭐가 됐든지 부모님이 주신 이름처럼 난 그저 김에 하지.
와, 뭐야? 와, 라이브네. 오.
Just waving 어디로 가는지 몰라. 저 멀리에 날아가서 구름 밟아 나는 발자국을 남겨 'Cause I don't see you anymore
와, 뭐야? 이 노래 뭐야, 근데? 아니, 근데 어쩌고 저쩌고랑 게 너무 웃기네, 씨발.
붕붕 달려 like choo-choo 날아다녀 붕붕 and I
노래는 아니군. 랩은 잘하는군. 아, 휘파람, 휘파람도 잘 부네.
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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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 Set me free
아, 이거 삐뽀삐뽀구나!
Set me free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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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Set me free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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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Set me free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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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뽀.
떨어지는 내 모습 Set me free
어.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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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Set me free
삐뽀 삐뽀 삐. 야, 음 타주는 거야? <laughs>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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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어디로 간 건지 모르지만 just serving 가는 따라 따라 그대로 랩의 거리 걸음걸이 그 발자국 만드는 그런 건들만 내 진에게 따른 영혼의 동성 impossible safe space bar I'm spawning chaos steady 누가 되어지든 이거 이거 형과 피리는 지금들은 비글비글 하루 이틀 미루고 치료시키 믿음요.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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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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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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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와, 마지막 마무리까지. 호! 소리 좀. 나는 만날 곁에 마지님 감사합니다. 구천 원 고마워요. I just want you back me again. 아, 들을게요. 죄송해요. 아, 저 나, 아, 내가, 아, 너무 삐리 쳐서 죄송합니다. 들을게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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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바디바. 호! 너는 봐, 봐, 호! I just want to bring me around. 모르지 마라 누가 뭐라고 고민하고 있잖니. Every time 아, 이거 내가 부르는 게 아닌데 이게. 아, 나, 나 너무 이 노래 너무 좋아. 호! 소리 줘봐 나 그만 내 곁에 Just one to the back me 따지다 너도 바다야기도 바바바바바 내가 이렇게 부르면 기절하겠지 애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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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 잘한다. 어. 두 번, 두 번째 광고 나, 광고다. 공익 광고 협의회. 아, 씨발, 아나 춤추는 거 봐. 아, 정화돼요, 선생님. 봄이는, 봄이는 커서 꼭 엄마 같은 정말 멋진 어른이 될 거예요. 봄이는 꼭 그렇게 될 거예요. 정말 진취적이고 전진적이고 도전을 무서워하지 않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될 거예요, 엄마. 엄마, 봄이는 좋은 어른이 될 거예요. 봄아, 좋은 어른이 되거라. 엄마는 건강하게만 자라면 돼요. 봄이 할 수 있지? 봄아, 봄아, 봄아. 할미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그저 봄이가 건강하게만 자라면 그걸로 충분해요. 할머니, 할머니 봄이는 꼭 할머니 같은 멋진 어른이 돼서 꼭 이름을 남길 거예요. 이 좁은 땅덩어리에 저라는 이름을 남기고 그렇게 제자리로 돌아갈 거예요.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지 않은 인생이었지만 저는 제 이름 한 세 글자를 이 땅에 남기고 갈 거예요. 엄마, 할머니, 사랑해요. <laughs> 나 이거 <laughs> 나 이거 티비에서 봤대. <laughs> 와, 이거 불러준다고? 대박. 잘 부르네. 벌써 욕조에 몸 담그고 레드와인 하나 깠다. 창밖에 보이는 욕조에서 와인잔 들고 서울 야경 바라보며 한잔했다. 저 사탄이랑 싸우다가 장렬하게 죽었잖아요.
야, 와인 한 잔 해. 벌써 교회에서 주는 햄버거 하나 먹었대.
다른 꼴들은 노예 전설 찍어 난 구해 지금의 사람 빛이 나서 눈이 아파. Cause I be famous. 어색가 베이스 베이스만 충족이 돼 있어.
이거 클럽 인사춤.
남자는 어딘가는 뻔히 받아봤지만 난 반항하지 않아. 프랑스 가속 잠만 바라봤다. 어 무게를 밀어내 부한 초이스의 돌진 바두에 내 도래 비춰 다른 애들 앞에서 말해 내가 딱일 것 같던데.
제가 랩을 하지 않는 입장으로서 나쁘지 않았네요.
내 두 눈을 뜨게 해. 어제의 네가 아닌 듯해.
약간, 약간 박진영, 박진영 스타일 춤추는 고릴라.
Six now we'll play the game. 네 허리를 감은 채 넌 내 의자 위에 앉았네. Yeah.
<laughs> 카더가든 복제래. 방송에서 노래 부르고.
Yeah, yeah.
아, 너무 좋다. 아, 레알. 발랄하게 스테이크 썰고 싶네.
Oh, Champs-Élysées.
이런 엠알은 어디서 구했어? 와인에 치즈 때리자. 아, 자 구바리 때.
Tu m'as dit, je
뭘 봐? 아, 미안해요. 아, 나도 모르겠구만.
오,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호텔에 라또레 어쩌고 가지랄병 산디룬디란치 저 샹젤리제. <laughs>
아야야.
와, 좋았다 방금 애들이.
Yeah.
오 샹젤리제
샹젤리제, 샹젤리제, 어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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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젤리제, 오, 샹젤리제, 샹젤리제, 리제. 어쩔래, 라면이 불었다. 어서저구라 뭐라 뭐라 샹젤리제. 아, 나 땀나. 너무 신나가지고. 비트가 신나네. 비트가 신난다. 아, 파바로티 예약했는데? 듣고 싶다.
착한 아이처럼
와우!
말만 잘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해.
또로라 해서
내가 봐도 나는 정말 쉬웠어.
맞아, 난 존나 쉬워.
울다가도 사랑 주면 웃었어. 늘 나를 쉽게 다루는 거 막대 사탕 같은 사랑.
에이.
향기 가득 배어있는 단물이 꼭 보기 좋게 물들은 혀끝이 나 혼자 가진 매력인 듯 착각 속에 빠졌지만
호! 혼자 가지. 어. 아!
이같이 금방이고 다시 사랑받길 원해.
깜방이가 아! 호!
말만 잘 들으라 해서 시키는 대로 했는데 그 지겨워해. 아무리 떼를 써도
아무리 애를 써도
차라리 돌아져 봐도 남자가 주는 이별에 항상 울기만 해.
우 돌아져 봐도 에, 에, 난 울지 않아. 아, 않아. 날 외로워해도
사랑 없이
못 사는
또 다른 시작을 해도 어느새 손을 놓은 채 모두 떠나가 내 oh, oh, oh.
또 나야. 한숨에 눈물에 나를 서도
눈물이 나를 적셔도
눈물이 나를 적셔다.
Oh, oh.
그만 놀아도 되겠는걸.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오, doubling 뭐야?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제 제일 잘 나가. 베이 빰마라따따따 빰따따따따 yeah 빰마라따따따 따따따따따 yeah 빰마라따따따 따따따따따 yeah 빰마라따따따 따따따따. Oh my god, 누가 봐도 내가 좀 죽여주잖아. Baby, alright baby. 둘째가라면 이 몸이 서럽잖아. Alright. 넌 뒤를 따라오지만 난 앞만 보고 달려가. 네가 앉은 테이블 위를 뛰어다녀. I don't care. 건드리면 감당 못해. I'm 하하하하 fire. 뒤집어지기 전에 제발 누가 날 좀 말려. 여러 가장 상큼한 옷을 걸치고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깜깜이 살피고 지금은 한 시, 수시간은 여섯 시 반. 두두한 걸음으로 나설 기반. 내가 제일 잘 나가. 홈핑 짓죠 내가 제일 잘 나가. 핑종디라 이끌더도 내가 제일 잘 나가. 핑종디라 짜잔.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제 제일 잘 나가. 벚꽃 축제 왔으니 이거 안 갈 수 없죠. 밸래드 밸래드 한번 땡깁니다. 아스터 원스터 분스터 바스터 바스터 중스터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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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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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스테 스테 그대여 스테 그대여 바바바바바바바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아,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음, 둘이 걸어요. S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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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 빠바바, 빠바, 빠바바, 빠바바, 빠바바. 그대여 우리 여자 손잡아요 이 거리에
데크레신도 창법 멋집니다. 십 점 드립니다.
마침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어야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 <laughs> 둘이 걸어요. 야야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 <laughs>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음, 둘이 걸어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음, 둘이 걸어요. 하나 둘 셋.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래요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도민이 여기서 노래해. 우린 갈게. 오늘 너무 재밌었고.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덜덜덜덜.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음, 둘이 걸어요. 호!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음, 음, 둘이 걸어요. 호! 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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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아 그대여 쓰다 그대여 쓰다 그대여 쓰다 그대여. <laughs> 몇 명 움직임 멈췄어. 이렇게 불렀다니. 참. <laughs> 잘 들으셨나요? 잘 자요? 잘 자요? 잘 자요? 아, 저... <laughs> 아, 이런 게 너무 웃기지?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